자, 이곳은 천왕산과, 천왕산과 항동철길이 만나는 그런 곳이고요. 어, 그래서 이곳에, 어, 아주 무시무시한 절개지를 만들어 놓은 곳이 있는데, 어, 이곳을 왜 이렇게 파헤쳤냐? 어, 여기 이쪽 지역에, 이쪽 인근 지역 주민이 나무가 쓰러지고 해서 그 쓰러진 나무들 때문에 위험하니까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여기 철길 주변에 나무들 너무 위험하니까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 썩은 나무들 그거 정리해주고 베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그 위험 요소를 갖다가 진단해서 이 산 전체를 다 드러냈어요. 자, 정확히 말씀드리면요, 저쪽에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는 저쪽 편이 C등급, C등급. C등급은 산을, <clears throat> 산을 이렇게 파헤칠 것이 아니라 그 산을 안전성을, 안전성에 큰 문제가 없으니까 이 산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잘 절개지를, 절개지를 잘 안전하게 다듬어 주세요. 안, 어, 안전성에 큰 문제가 없으니까, 어, 보강이 필요한, 보수가 필요한 것만 보수해서, 어, 그렇게 운영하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곳이고요. 바로 이쪽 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있는 부분, 여기는 D등급이 나왔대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D, D등급이 나온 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중에서 이쪽에 암반이 있었던 쪽 부분이 약간 이제, 어, 조금 더 위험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전체가 다 D등급이라는 건 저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이곳에 있는 나무들이요, 서로 서로가 잘 엉켜 있어서 그렇게 위험한 생태를 조성하지 않고요. 하단부로 내려가면은 넝쿨 식물들이 있어서 그래서 토사가 마지막까지 그냥 한 번에 와락 쏟아지지 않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맨 밑에 쪽에 이제 넝쿨 식물, 뭐 이제 개나리, 관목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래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어떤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고요. 자, 그러면은 이쪽 주민들이 얘기했다라는 거 왜 뭐 어디가 이렇게 위험하다라고 얘기한 건지 한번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제가 알기로는 저쪽 편에는 뭐 사람이 사는 데가 아니니까 이쪽 편에서 민원이 왔거든요. 그럼 민원이 있었던 곳이 어딘가 한번 더듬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정작 이 지역에, 여기는 나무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탓하는 게 아카시아 나무인데, 아카시아 나무를 <laughs> 막 뭐라 뭐라 하면 안 되는 게, 아니 썩은 아카시아 나무만 잘라주면 되는데, 아카시아 나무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해서 우리나라 숲이 옛날에 땔감 많이 떼가지고 그래서 다 나무 막 다 자르고 해가지고 황폐해졌을 때 그 황폐한 그런 그 우리의 산림을 제일 먼저 와서 지켜줬던 게 아카시아예요. 그러니까 아카시아는 욕먹을 나무가 아니라 원래는 칭찬받아야 할 나무죠. 우리 생태계를 제일 많이 지켜줬거든요. 대한민국 생태계를, 산을. 그리고 뭐 지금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꿀, 꿀 대부분의 꿀은 아카시아 꿀이에요. 그러니까 이른바 자파꿀이라고 하는 것의 주성분도 아카시아가 되게 많습니다. 어, 이거 양봉업자가 들으면 딴소리 하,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여기는 뭐 나무가 한 아카시아 <laughs> 나무만 있는 거 당연히 아니고요. 어, 참나무도 있고요. 뭐, 어, 저쪽에 아래쪽에 보니까 뭐 심지어 오동나무도 있고요. 어.
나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쓱 보면, 어, 이 소나무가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소나무가 어, 저 꼭대기 가서야 잎이 있고요. 사이에는 나뭇가지들이 없어요. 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살기 위해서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나무 두 그루, 세 그루 막 이렇게 같이 올라가잖아요. 이거 나무들이 이렇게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근데 이상한 게 아니라 숲이 원래 당연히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경쟁이 인간들의 경쟁 같지는 않아요. 어, 인간들의 경쟁 같지 않아서 서로 이렇게 상생의 경쟁을, 경쟁을 어느 정도 이제 추구합니다. 아, 여기 어린 오동나무 하나 생겼어요. 그럼 도대체 여기 주민들이 위험하다라고 했던 게 뭘까? <laughs> 위험하다라는 게 했던 게 뭘까? 중간중간에 나무들이 막 쓰러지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높이 보세요. 나무 한, 한 오 층 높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오 층, 오 층. 아, 저 진짜, 어, 종류도 여러 가지고. 자, 진짜 사람들이 위험하다라고 하는 건 이런 것들이 이제 사이사이에 나무들이 이렇게, 어, 반, 반쯤 썩으면서 이제 기울어지는 거죠. 근데 숲이 우거져 있으면요, 이렇게 나무들이 썩거나 해가지고 그냥 쓰러지는 게 아니라 옆에 다른 나무들한테 기대면서 쓰러져요. 근데 숲이 우거져 있지 않으면요, 그냥 사람한테 쓰러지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아, 얘도 좀 말라 죽었어. 말라 죽은 것 같아. 저기 끝에까지 나무가 다 말랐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마른 나무만 잘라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쪽에 있는 것도 다 마른 나무죠. 보세요. 여기도 걸쳐져 있죠. 얘가 그냥 죽으면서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다른 나무에 기대고 죽어요. 다른 나무에 기대고 죽으면 그러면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이 다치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숲이 얼마나 인간에게 이렇게 배려를 하는지를 이렇게 걸어보면 알아. 뭐가 위험해. 어. 한쪽만 썩은 부분만 적당히 전지해주면 돼. 이쪽은 또 살았어요. 어. 이게 다 완전히 죽인 게 아니라. 그러면 저쪽 오른쪽까지는 약간 전지해주고 이쪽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나무의 균형 이런 거 얘기해가지고 자르려면 다 잘라도 자, 잘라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요. 그러면 뭐 다리 쩔룩거리는 사람은 뭐 양쪽 다 잘라야 됩니까? 이거 아니죠. 하, 이 나무가 이렇게 좋은데요. 이쪽도 보세요. 여기 어, 나무가 쓰러져 있죠. 그죠? 이런 데가 이제 태풍 불고 그러면 썩은 나무 가지가 먼저 당연히 부러지는 거죠. 그죠? 근데 이렇게 나무가 쓰러지기 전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삼 년에 한 번만 이 나무들을 돌봐줬다고 해도 이렇게 전복되는 그런 나무들은 어, 어느 정도 정리가 미리, 미리 전지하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 정도의 성의는 보여서 산을 관리해 줬으면 어, 뭐 이 산이 위험해요 라고 할 건 없잖아요.
이게 좀, 아니, 죽은 나무하고 살아있는 나무하고 그리고 일부만 썩은 나무하고 이 정도 구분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 사계절을 이쪽에 주민들은 어떻게 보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산이 있어서, 이 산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태풍을 막아주고 하는 거잖아요. 어, 여긴 또 버드나무도 있네요. 버드나무도. 하, 참, 이쪽에 보세요. 밤나무 보세요. 밤나무. 어마어마하죠. 그죠? 밤나무. 하, 이 나무는요, 이 나무는 한 삼십 년, 사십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밤나무. 밤나무 밑에 있는 거 양봉 하시는 분이 벌 키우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있는 나무들은요, 다 수령이 다 이십 년, 사십 년. 그러니까 이쪽, 제가 이쪽 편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건너편에 있는 나무들도 수령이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됐을 거라는 거예요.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된 그런 나무들을 이렇게 아무런 죄책감 없이 베어버리는 것 자체가 꼭 이상한 거죠. 이상한 거죠. 어. 아, 이거 나무가 만약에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 아버지 조금 연세 드셨다고 해가지고 다 그냥, 어, 죽여버려요? 요양원도 안 보내고? 어? 나무들 요즘에도 나무들도 수액 맞고 그러잖아요. 어? 근데 어떤 나무는 운이 좋아가지고 보호수로 지정되고 어떤 나무들은 이렇게 학살을 당하는 그런 이 비정상적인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 좀 막고 싶어요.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부터라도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파괴 산업이에요. 파괴 산업. 어, 뭐 지구를 파괴하는 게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토건업자들이 이렇게 함부로 파헤치는 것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계산착오였어요. 국가철도공단도 계산착오했고요. 그리고, 어, 구로구청에서도 뭐 어떤 판단을 제대로 내리지 못했던 거죠. 어, 왜? 왼쪽 절개지는 C등급, C등급. 이렇게 깎아내리면 안 되는, 어, 그래서 안전성이 큰 문제가 없으니까 그대로 유지하라라고 판정했었고요. 오른쪽에 일부 구간이 D등급이에요. 전체가 다 D등급 아닙니다. 일부 구간이 D등급이니까 그 위험한 구간만 긴급히 보강하라라고 얘기했는데 삼 년 동안 그대로 내버려 뒀어요. 그게 잘못이죠. 그런 크나큰 잘못을 저질렀는데 저는 이 자리에다가 산의 왼쪽과 오른쪽을 연결하는 생태터널, 뭐 생태 브릿지, 생태통로 이거를 지금 만들자.
최소한 이곳에 있는 동물들과 나무들한테 두 번 다시 미안할 일을 하진 말자. 나중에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여기 구로구청장, 서울시장, 아니면 뭐 대통령이 자신들의 명예를 위해서 여기다가 무슨 에코브릿지를 만들어요, 생태다리를 만들어요 라고 그때 가서 과시하면서 여기에 이미 조성된 그런 내용들을 다 다시 파헤치고 또 산을 까고 하는 일을 두 번 번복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하려면 지금 산을 파헤친 김에 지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이쪽 천왕산하고 이쪽 성공회대 뒷산 쪽하고 이어져서 원만한 그런 생태계가, 어, 이쪽에 생태 벨트가 완성되는 걸 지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사람들이 잘못한 걸 뉘우치는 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어, 사람들의 생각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